말이 안 되는데요. 근데 지금 원장님 연세 <laughs> 이마에 때려.
나하고 안 가본 사람은 모르는 거지. 이게 헤드를 공에 놓는 거지.
아,
봐라, 말도 안 되잖아.
예.
피칭.
아, 피칭.
응.
와,
오동아, 뭔가 다른 거 안 보이나?
예. 뭔가
달리 하나 쳐볼게.
이번에 같이 도신 것 같은데.
회전으로 그냥 바디 턴으로 치는 거고.
예, 회전으로. 오로지 body turn. 방금은
이제 지금은 잘 봐봐라. 뭐가 다른가?
팔을 좀 툭툭 헤드를 던지시는.
헤드를 공에 놓는 거지, 이게 헤드를. 헤드를 공에 놓는 거라고, 이게.
헤드를
이래 쳐야 하루 종일 치는 거라.
필드에서도 이리 치세요.
막 드라이브 같은 거 자꾸 돌락하면 힘들어서 못 치는 거지, 그냥. 이거는 8번이거든. 이것도 다르게 쳐볼게, 봐봐요. 그냥 도는 거.
이것도 맞기는 잘 맞는데 부대낀다는 말씀이시죠?
몸이 부대끼는 거지, 이제.
잘못된 건 아니고.
아, 이거 맞는 거라니까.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는데, 이거 힘을 80% 썼는데 거리가 130밖에 안 가는 거고.
예.
그러면 똑같이 힘 쓰는데 헤드를 공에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, 봐라. 참 놀래 자빠진다니까. 헤드를 공에 놓으면, 이게 헤드를 공에 놓는 거거든.
소리가 타삭 좀 다른데요. 좀 더 찰싹찰싹.
이게 두 클럽씩 차이 나는 거라. 20m씩.
야. 이거를 뭐, 아니, 원장님 옛날에 골프 학교 다닐 때 배우신 거예요? 아니면 좀,
어느 정도 모든 세상이 오동아 경지까지 가는 거는 하루아침에 된다 하는 게 없는 거지.
예. 예. 그렇죠. 예.
나는 막 이래 뭐 하나 가르쳐주면 10시간씩 한 7년 물어 뜨던 거지, 진짜로.
아,
물어 뜨던 거지.
엄청 하시다가 이게 느끼신 거네요. 그러면.
선생 시키는 대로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시키는 걸 될 때까지 하는 거라고.
시키는 걸 될 때까지.
응.
아, 예.
오동아, 너 이제 앞으로 코로나 안 걸린 놈하고는 놀지 말해.
예. 왜요?
그놈이 걸리니까 또 옮길 수가 있거든.
아, 예.
너하고 나하고는, 너는 2달 전에, 나는 15일 전에 코로나 걸린 놈이니까 항체 때문에 우리는 벗고 놀아도 너하고 둘이는 괜찮은 거지.
예. 아, 그렇죠. 그렇죠. <laughs> 코로나.
좀 어폐가 있다. 진짜 괜찮은 거지, 이제 너하고 나하고는 항체가 있으니까.
예, 45일 동안은 괜찮다 하던데요. 예.
45일은 그죠. 그래서 이게 긴 채를 가지고
예.
이래 돌아 나가서 맞는 게 이게 맞거든, 오동아. 근데 거리가 저 147밖에 안 가잖아.
많이는 안 가네요, 되게.
힘들어서 가는 거지. 그래서 같은 힘을 효율적으로 쓰는 거지. 효율적으로. 효율적으로.
파워풀한데요.
봐라, 이게 30m 차이 나잖아. 같은 힘을 쓰는데.
이게 더 나은 거네요. 같은 힘써가 더 멀리 가면.
어이, 그럼 월등히 나왔는 거지. 그러면 이게 유틸 같은 경우도 봐봐라.
예.
되느냐.
뭐 공에 놓으려고 하면 특별한 비법 같은 건 없어요. 좀 쉽게 놓을 수 있는 방법은.
일단 도는 게 잘 돼야 놓을 수가 있다 하는 거지. 초보자한테 이거 가르치면 안 되는 거지. 이제 오동네는 이제 이걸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
그 기본 베이스로 회전은 일단 되고 이걸 하는 거네요.
거야. 기도 뭐 하는 게 위에 그걸 날라가는
어,
똑같이 도는데 오른쪽에서 놓는 거지, 헤드를.
예. 퉁.
헤드를 공에 놓는 거라고, 그냥 공에 헤드를.
공에.
그래야 실수도 적고 공 치기가 편한 거지.
Nice. Good shot.
힘 안 드는 거지, 이랬으면.
그러니까 우격 다짐으로 막 확확 돌아 나가면 긴채는 좀 어려운 거네요.
아유, 힘들고 말고지.
선수가 아니니까.
그래서 이게
예.
하루아침에는 절대로 안 된다 하는 거지.
예.
하루아침에는.
드라이버가 제일 문제던데요. 근데 필드 가니까
그런데 결국은 드라이브 때문에 점수 안 나는 게 아니라고. 어프로치 퍼트 때문에 점수 안 나는 거야.
일단 저같이 초보자들은 <laughs> 나가보니까 이게.
그래서 프로 선수 하려고 하면, 프로 지망생이 하려고 하면 드라이버 무조건 1번이지.
예.
드라이버가 1번이지. 프로 지망생 하려고 하면.
와, 너무 멀리 날아가. 와, 260m.
힘이 안 들고 쳐야 나는 70까지는 이래 칠 수 있을 것 같아.
예. 예. 필드 가보니까 <laughs> 원장님은 진짜 70세, 뭐 80세까지도.
그냥 돌았을 때는 오동아 어떻게 되는가 봐봐라.
아, 소리부터 조금 약한데요, 임팩트가.
그러니까 거리가 봐라. 40m 차이 나잖아.
예, 한 30.
요새도 우리 집에 레슨 받으러 오면 7번이나 드라이브 보고 자꾸 나보고 이어보아 먼저 쳐보라 해.
예. 아,
기계 고장 났는 줄.
이거, 그러니까 기계, 아, 조작.
조작인 줄.
말이 안 되는데요. 근데 지금 원장님 연세, 이마에 때려.
나하고 안 가본 사람은 모르는 거지. 이게 헤드를 공에 놓는 거지.
아,
봐라, 말도 안 되잖아.
예. 253.
그래서 얘나 똑같다 하는 거지, 이게 오동아. 중요한 건 오동아.
예.
내가 하루아침에 여기 왔는 게 아니라 하는 거지.
아, 원장님 구력 20년 동안 뭐 하루에 그때 5시간씩.
지금 계산해 보면 20년 동안을
예.
365일을 평균 4시간 이상 쳤어.
그 매일 쳤다고.
매일 쳤다고 계산할 때.
근데 원장님 거의 매일 치시잖아요, 실제로.
맨날 치는 거지, 그냥 하루도 안 쉬고. 학생들 안 오면 또 치고, 지겨워서 치고, 잘 안 맞아서 치니까, 심심해서 치고.
어,
그게 이유가 뭐냐? 그 서울, 부산, 대전, 막 거제도, 제주도, 울릉도에서 오는데 유튜브 보고 어떻게든지 골프 하나 뭐나 성취해 보려고 오는데 그걸 어떻게 외면하냐.
예, 예, 어, 예,
그래서 내가 필드 가서 85개 치면 만세 안 하는 거지.
맞아요. 어,
그래도 지금도 언더도 치고 이번파도 치고 하이 가르칠 수 있고 자격도 되는 거지.
예, 그렇죠. 예, 실제로 잘 치시니까.
절대로 오동안 내가 여기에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라 된다.
나이스.
힘 안 써도 가잖아, 거리가.
예,
근데 우리 오샘 자네 같은 경우는 지금 잘하고 있거든.
돌아본대요, 저는. 예, 예, 예.
그거 절대로 틀리는 거 아니라 잘하고 있는 거라.
근데 진짜 원장님 말씀대로 이게 제가 긴장하고 막 긴 채가 너무 돌아보면 늦게 헤드가 늦게 오니까 막 열려본대요. 막 생크도 나고 아예 택도 아닌 샷이 나와.
자, 이제 드라이브 봐봐라. 왜 그런가? 하나 말을 해줄게. 여기서 돌았잖아.
예.
힘이 한 7 내지 8 정도 오른쪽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가고 방디 힘이 들어가고.
예. 어,
이 방디 한만 쳐봐봐라. 니가 어떤가.
아, 여기요.
방디만 쳐봐봐라.
오, 진짜 딱딱한데요.
힘이 들어가가 있는 거지 허벅지 뒤쪽에.
아, 오.
확만 쳐봐봐 임마. 진짜 딱딱한 거.
아, 이거, 와, 이거 진짜 딱딱한데 왜 이래? 아,
좀 많이 만지도 기분이 좋다야.
아, 이상.
<laughs> 맞지?
예,
딱 버티졌지?
예.
여기에 다 와서 이렇게 갈락하면 이미 늦어버린 거지.
그래서 바로 나가야 되네요.
여기서 이래 돌아졌으면 힘이 5 정도 왔을 때, 자, 이렇게 해볼게요.
예, 예,
여기서 5 정도 왔을 때 맞아야 되는 거지.
예. 아,
몸이 이렇게. 너는 5 정도 왔을 때 도는 거지, 이렇게.
예, 네네, 맞아요. 예.
그래서 아웃인이 되는 거라고.
아,
거기서 보면 여기서 5 정도 왔을 때 이렇게 맞는 거죠.
벌써 맞아야 되네요.
이래가 맞아야 되는 거지.
아,
그게 되려고 하면 어깨가 위치 에너지가 수직으로 1cm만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데, 어깨가 힘쓰는 위치가 앞으로 나가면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 거라.
예. 아웃인, 예. 앞으로 나가지 말고 살짝,
1cm 떨어질 때 채가 내려와서 이래 맞는 거지.
예. 어,
여기서 이제 내가 바로 칠 수 있는 게 이 내측 삼각.
예,
이게 무조건 황금 삼각형이 나가는 거지, 이게. 이렇게.
예, 예.
보이죠, 삼각형. 이래 되는 거지. 이게 돼야 되는 거지, 무조건.
오,
소리가 다르죠?
예, 사정없이.
근데 나는 이게 사정없이 친 게 아니라고, 내 힘을.
어,
그래서 채를 60만 넘어가도 못 치는, 힘들어, 65만 돼도 힘이 들어서 못 치는 스윙이 있고, 80대에도 칠 수 있는 스윙이 있다 하는 거지.
예, 예. 그게 이거네요.
80살 돼도. 옛날에 봐봐라. 80이 돼도 이래 덜 힘만 있으면 놓는 거는 지가 알아서 맞는 거지.
예. 음,
80이 됐는데 돌아가지고는 안 맞는 거지. 힘들어서 허리 다치고 무릎 다치는 거야.
네. 중력 그대로 그냥 내려와 뿌는 거네요.
이거 덜 힘만 있으면,
예, 예. 그대로. 아, 네네.
이 전국에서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은 80이 돼도 덜 힘만 있으면 내리는 거는 20대나 별 차이 없이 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.
그렇네요. 아, 어차피 올라간 게 있으니까.
여기서 돌아가 칠락할 때는 30살, 40살을 할 수가 있어도 60, 70은 특히 80 넘으면 거의 불가능하다 하는 거예요.
어,
내가 추구하는 바면은 덩실하고 올라가면 선체로 그냥 덩실하고 올라가. 그럼 여기서
나이스.
이거는 80대일 수도 할 수가 있던 타법인 거죠. 80이 돼도.
위에서 밑으로. 채를 놔보면 돼요.
놓는 거지, 그냥 헤드를. 채를 놓는 게 아니고 헤드를 놓는 거지.
네. 아,
진짜 이렇게 들었으니까 공에다 놓는 거라고, 헤드를.
위로 들었으니까 아래로.
여기 80% 와서 휘두르려고 하면 이미 늦어붙다 하는 거지. 5! 꽝! 나머지.
아, 오, 깡.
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.